21세기 노아의 방주에 뭐가 들어가야 될까요? 그래서 일단 지구가 쪼개진다는 가정하에, 지구가 이제 뭐 멸망한다는 가정하에 우주선이 일단 있어야 되겠죠. 그죠? 지구 밖으로 나가야 될 테니까. 그죠? 우주선도 지금 전 세계 인구가 만 70억 좀 70억 명 정도 된다고 뭐 이렇게 추산을 하는데, 지금도 계속 태어나고 있거나 아니면 죽거나 뭐 그렇겠죠. 그래서 뭐 대략 한 50억 정도 잡읍시다. 그죠? 우주선에 몇 명이 탈까요? 그죠? <clears throat> 일론 머스크의 프로젝트를 참고로 하면 한 2명, 3명 정도 탄다고 뭐 그렇게 나오던데, 만약에 뭐 5명이 탄다고 칩시다. 그죠? 우주선 로켓 하나에 5명이 탄다고 쳤을 때 한 100개 정도는 쏴야 500명 정도 되겠네요. 그죠? 그럼 엘리트, 초엘리트, 지구에서 가장 똑똑하고 가장 훌륭한 엔지니어와 석학들 중에 약간 젊은 사람, 약간 젊은 천재들 500명을 추려서 로켓 100개를 쏜다고 칩시다. 그냥 한 500명 간다고 칩시다. 그죠? 남자는 적어야 될 겁니다. 그죠? 왜냐하면 임산부가 많아야지 인공수정을 할 테니까. 그죠? 그렇다면 건강한 임산부, 아기를 잘 놓을 것 같은 건강한, 뭐 약간 운동선수 같은 임산부가 필요하겠죠. 그죠? 힘 좋은, 체력 좋고 힘 좋고 뭐 튼튼한, 골반이 튼튼한 임산부가 필요하겠죠. 남자의 수를 줄이고, 그러면 남자는 한 50명 정도로 줄이고 여자를 한 450명 정도 해야 되겠네요. 그죠? 약간 아마존 같이 되겠네요. 그죠? 그렇게 해서 산부인과 의사도 들어가야 되겠네요. 인공수정 잘하는 산부인과 의사도 타야 되겠네요. 그죠? 정액은 뭐 미리 냉동시키면 되니까, 그죠? 정자 난자는 냉동시키면 되니까 미리 못 가는 사람은 냉동시켜 놓고, 그리고 이렇게 지구가 현재 슈퍼지구가 가장 가까운 게 몇 광년 정도 떨어져 있다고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몇 광년이라는 거는 빛의 속도로 1년 동안 가야 된다는 1광년이 뭐 그렇습니다. 근데 우주는 저항이 없어서 속도가 상당히 빠르다고 하더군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시간이 상당히 걸릴 겁니다. 그렇게 되면 늙어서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냉동인간 시스템을 사용을 하겠죠. 이런 건 그 SF 영화 보면 이렇게 자고 있죠, 그죠? 무슨 관 같은 데다가 들어가서 자고 있죠. 피부 노화를 안 시키고 그대로 이제 산소만 줘서 숨만 쉬게 만드는 거죠, 그죠? 이미 냉동인간 시스템은 상당한 수준에 있다고 봅니다. 실제로 냉동인간을 하고 있으니까, 그죠? 그 불치병 걸린 사람들이 냉동인간을 하고 있으니까 수준은 상당하다고 봅니다. 어느 정도 기술은 있다고 봅니다. 그죠? 먹어야 되니까 우주 식량이 있어야 되겠죠, 그죠? 우주 식량은 물도 포함이 됩니다, 그죠? 물이 가장 큰 문제겠네요, 그죠? 먹는 거야 뭐 건빵 같은 거 가지고 가고, 가장 좋은 거는 키워서 먹는 게 가장 좋죠. 가장 좋기는 키워서 먹는 게 가장 좋은데 물이 문제네요, 그죠? 물이 가장 문제네요, 그죠? 물을 얼마나 갖고 올라갈 건지, 그죠? 슈퍼지구에 도착하기 전까지 얼마의 물이 필요할지, 1인당 얼마의 물이 필요할지 그게 문제겠네요, 그죠? 그리고 이제 산소. 근데 물 같은 거는 잘하면, 그죠? 수소하고 산소하고 H2O니까, 그죠? 수소 기체하고 산소 기체하고 압축을 해서 갖고 가면, 액화를 시켜서 갖고 가서 반응을 시키면 그 전기도 얻고 물도 만들어지고 하겠죠. 그거 해가지고 한번 필터링 한번 걸러서 먹으면 뭐 훨씬 더 그냥 H2O로 갖고 가는 것보다 무게가 훨씬 줄 걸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죠? 뭐 있고, 그 산소 같은 경우는 초반에는 산소를 해야 되겠죠, 그죠? 우리 그 잠수부 쓰는 산소 같은 걸 틀어야 되겠죠, 그죠? 그리고 틀다가 만약에 식물이 자라서 산소를 내뿜는, 만드는, 이산화탄소를 산소로 이렇게 만드는 식물 같은 게 있으면 이제 식물을 키우게 되면 산소는 자연스럽게 나오겠죠, 그죠? 근데 식물이 크기까지 시간이 좀 걸리겠죠, 그죠? 그러니까 뭐 유전자 변이나 뭐 조작을 해가지고 산소를 많이 만들어내는 식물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죠? 그렇게 해야 산소를 덜 쓰겠죠, 그죠? 오래 쓰겠죠, 그죠? 그 의약품이 있어야 되겠죠, 그죠? 다치면 다 꼬매야 될 테고, 그죠? 그리고 임산부, 아기를 만약에 우주선 안에서 아기를 놓을 경우 그에 따른 뭐 혈액이라든지, 혈액은 뭐 여자분들 거 뽑아서 그 탑승하고 있는 사람들 거 뽑아서 쓴다고 하더라도 의약품, 뭐 지혈제라든지 뭐 그 부인들이 아기가 태어날 때 뭐 주로 쓰는 의약품 같은 거 가져가야 되겠죠, 그죠? 제왕절개를 할 수도 있으니까, 그죠? 뭐 그런 걸 가져가야 되겠죠, 그죠? 의약품 가고 뭐 다른 수술에 의해서 다른 그 병이 들 수도 있으니까 뭐 필수 의약품 같은 거 갖고 가야 되겠죠, 그죠? 배터리도 있어야 되겠죠. 배터리도 중요하고 그 발전기 같은 거 있으면 좋은데 뭐가 더 좋을지 모르겠네요. 근데 배터리를 갖고 가는 게 나을 겁니다, 그죠? 왜냐면 태양광으로 충전을 하면 되기 때문에 배터리를 갖고 가는 게 현명한 판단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발전기 중에 경량 발전기가 있으면 그 기름 쓰는 거 말고, 근데 대부분의 인공위성들이 발전기를 쓰지 않죠, 그죠? 태양광 충전을 쓰죠. 그렇기 때문에 배터리, 고효율 배터리, 그죠? 태양광 충전이 가능한 고효율 배터리가 있어야 되겠고, 그리고 3D 프린터가 있어야 되겠죠. 이거는 그런 소형 3D 프린터가 아니고 정말 그 금속을 프린터에서 캐드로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그 얼마 전에 그 3D 프린터로 자동차를 만들어 가지고 했다는, 그 자동차를 만들었다는 그런 기사 있었는데, 그런 식으로 만약에 그 슈퍼지구에 도착을 했을 때 자동차 같은 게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걸어 다닐 수는 없을 테니까, 그죠? 그것도 무기를 만든다든지 무기 부품을 만든다든지, 그죠? 그런 최첨단, 우리가 쓰는 조그만 그런 프린터가 아니라 최첨단 프린터가 3D 프린터가 있어야 되겠죠, 그죠? 또 교육을 시켜야 될 테니까 여러 가지 그 지금 현재 유튜브, 그죠? 유튜브 같은 그런 데이터가 있어야 되겠죠. 방대한 지구의 어떤 그 여러 가지 그 철학이라든지 뭐 서적이라든지 뭐 그런 건 가능하겠죠, 그죠? 책, 그 이북 같은 거 지금도 이북은 있으니까, 그죠? 그런 걸 모아가지고 교육을 시킨다든지, 뭐 역사는 어떤 역사가 있었다든지, 그리고 뭐 기술이라든지, 뭐 구조라든지, 수리를 하려면 뭔가 보고 매뉴얼이 있어야 될 테니까, 그죠? 뭐 그런 교육 자료 같은 게 또 필요하겠죠, 그죠? 그리고 그 냉동인간 상태일 때, 이 우주선, 돌발 상황에 대한 우주선을 수리를 한다든지 관리를 한다든지, 아니면 탑승자 냉동인간 된 상태의 사람을 깨운다든지, 그죠? 그런 걸 하는 로봇이 있어야 되겠죠. 여러 가지 로봇, 우주선을 관리하는 여러 가지 로봇. 이 로봇은 이제 인공지능도 가능하겠죠, 그죠?
인공지능 AI 같은 것도 만약에 알파고 같은 것도 포함이 되는 겁니다. 그죠? 전체적인 우주선 시스템을 무인화시켜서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도착을 시키면서 냉동인간 된 상태의 사람들을 관리를 해야 되는, 그죠? 그런 게 필요하겠죠. 그런 시스템이 필요한 겁니다. 그죠? 그런 걸 포함한 로봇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첨단 무기 같은 게 있어야 되겠죠. 왜냐면 슈퍼지구에 먼저 살고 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죠? 한 방에 보낼 수 있는 첨단 무기 같은 게 있어야 되겠죠. 비행기라든지, 그죠? 근데 지금 지구의 기술로 봤을 때는 설령 슈퍼지구에 도착했는데 만약에 그쪽에 원시인이 아닌 다음에서야, 그죠? 그쪽 토착민이 만약에 있다, 원시인이 아닌 다음에서 이기기 힘들 겁니다. 그죠? 다 쪽수가 밀릴 테니까. 그죠? 만약에 뭐 그쪽이 원시인 정도 수준, 그러니까 그 정도 수준이면 뭐 M16 정도로도 충분히 제압이 가능하겠죠. 그죠? 그렇지만 그쪽이 상당히 수준이 높을 경우 오히려 노예가 된다든지 터일 경우 그가 훨씬 더 많겠죠. 그죠? 확률이 크겠죠. 그죠? 12지신급 동물, 그리고 식물, 12지신 우리 포함되는 뭐, 그죠? 용을 제외하고, 용은 파충류라고 보고, 그죠? 뱀하고 용은 파충류라고 보고, 그런 스타일의 어떤 동물들, 그죠? 새도 있고, 그런 종류, 12지신, 쥐, 뭐죠? 쥐, 소, 호랑이, 토끼, 용, 또 뭐 있죠? 용 다음에 뱀, 말, 양, 원숭이, 개, 돼지인가요? 뭐 그렇게 되나? 하여튼 그 동물들을 데리고, 뭐 정자만 데려가든 아니면 새끼를 데려가든 가서 풀어놔야 되니까, 그죠? 만약 슈퍼지구에 사람이 없으면 풀어놓든지 키우든지 <clears throat> 해야 될 테니까, 그죠? 동물, 식물도 필요하죠, 그죠? 식물은 그 고사리과 식물이 좋습니다. 왜 고사리과 식물이 좋냐면 관리가 필요 없습니다. 심어 놓으면 포자로 퍼지기 때문에 굳이 내가 일일이 다니면서 나무를 안 심어도 나무가 알아서 뿌리 내리고 자랍니다. 그죠? 민들레 같은 식물들, 그죠? 알아서 홀씨가 돼서 날아가서 퍼지죠. 그죠? 그런 식물들이 좋습니다. 잘 안 죽고, 그죠? 고사리가 생각보다 잘 안 죽더군요.
고사리가 우리가 보면 나물로 먹지 않습니까? 그건 되게 가늘고 야리야리한데 실제로 고사리과 나무 중에 1200년 된 나무 그런 게 있는데 어마어마하더군요. 그죠? 이렇게 준비가 됐으면 이제 우주로 가겠죠. 그죠? 500개의 로켓에 5명씩 실어가지고 500명이 날아가서 어떻게 결합을 해가지고 우주 그 기지처럼 우주 정거장처럼 도킹을 해가지고 한 덩어리로 만들어서 머나먼 슈퍼지구로 떠나고 지구는 뭐 종말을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과연 이 사람들이 살 수 있을까요? 몇 명이나 살까요? 가다가 우리 운석 같은 거 맞을 수도 있을 텐데, 그죠? 과연 이 사람들이 얼마나 살까? 만약에 그 지구가 종말한다면 달도 위험하겠죠, 그죠? 달도 둘 중에 하나죠. 날아가든지 빨려 들어오든지, 그죠? 달에 있는 것도 상당히 위험할 걸로 판단이 됩니다, 그죠? 지금 그나마 가장 도착했을 때 살 확률이 높은 곳은 아무래도 화성이겠죠, 그죠? 그렇게 되면 이제 지구인이 슈퍼맨처럼, 슈퍼맨 그 무슨 행성, 크립톤 행성이었나? 거기에서 지구로 왔던 것처럼 지구인이 화성 가서 슈퍼맨이 되겠죠. 왜냐면 화성이 중력이 훨씬 약하기 때문에 거기 가면 아마 붕붕 날아다닐 겁니다. 지구 중력보다 훨씬 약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무거운 갑옷을 입어야 되겠죠. 그죠? 납을 차든지 정상적으로 걸어 다니려면, 그죠? 역기 같은 것도 들면 막 자기 몸무게 수십 배, 지구에서 못 들었는데 화성에서 번쩍번쩍 들겠죠, 그죠? 점프를 하면 막 수십 미터 점프를 할 테고, 그죠? 일종의 경공술 같은 거 하는 것처럼 그렇게 될 수 있겠죠, 그죠? 그러면 이제 차츰차츰 적응이 되면 이제 좀 그렇겠죠. 몸이 무거워지겠죠, 다시. 21세기 노아의방주 과연 실현 가능성이 있을지.